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추운 날이지만 이렇게 식물, 싱싱한 식물을 보면 아름다운 생각이 떠오르고 마음도 희망이 찬 그런 사랑스러운 마음이 들잖아요. 이곳은 서울에 있는 서초구 내곡동이라는 곳인데요. 제가 처음 갔는데 밖에서 기다려 몇 시간을 기다려야 되는데 기다릴 만한 장소가 없어서 음, 가까이에 있는 온실처럼 꾸며진 그 화원에 갔어요. 꽃집에 갔는데 되게 특이한 곳이라서 이렇게 꽃들이 난들이 많이 있는데 이 난들은 보통 대략적으로 사무실에 납품을 많이 한대요. 근데 개인 사람들이 뭐 꽃을 구매하기 위해서 다녀가는 그런 곳이 아닌가 봐요. 저는 지금까지 꽃에 관계되고 예쁘고 사랑스럽고 멋지고 다 보면 깔끔하고 병충해도 없고 내가 앞으로 어떤 식물을 어떻게 이렇게 키워야 되겠구나 어떤 희망적인 목표를 갖고 있었는데 이 집에 와서 보니까 그런 생각을 갖지 못하겠더라고요. 이상하게 진딧물도 많고 어, 총채벌레, 그리고 솜깍지, 뿌리파리, 뿌리파리는 날아다니는 아니, 날아다니지는 않았지만 그런 비슷한 게 보였고요. 특히 진딧물이 많이 꼬여 있어서 식물들이 이런 상태로 거의 방치하는 것처럼 되어 있는데 놀라웠어요. 이런 곳이 있다는 것이. 그리고 어, 식물에 대해서 저는 식물도 사랑으로 손길로 돌봐야 되는데 이렇게 창고처럼 그냥 싸놓고 있는 것은 이런 모습은 처음 봤거든요. 이러면 가정으로 뭐 예를 들어 사무실에 들어오면 식물들이 건강하게 오래 살 수는 없잖아요. 꽃이 지면 다 버리게 되는 거지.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됐거든요. 그래서 정말 놀랬고요. 어, 얼마나 제가 그동안에 건강하게 기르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병충해 관리 이런 거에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데 여기 대표님하고 제가 이야기를 해보니까 너무 바쁘셔가지고 난에 대한 그런 액세서리 전용으로 식물을 좀 기르시나 봐요. 근데 조금이 아니었어요. 여기 장소는 한 이천 평 정도 되는데 식물들이 모두 건강한 모습이 별로 안 보였거든요. 보기하고 다르게 자세히 보면은. 그래서 제가 너무 놀랬고요. 그래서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이렇게 봄에 예쁜 꽃들이 이렇게 있는데 예쁜 꽃을 키워내기 위해서는 수많은 노력도 있어야 되지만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통풍과 미리 예방하는 예방약, 그걸 얼마나 철저히 해야 되는지 자세히 알겠더라고요. 이렇게 예방을 하지 않으면 순식간에 벌레들이 모든 이 아름다운 식물들을 초토화해서 먹어버릴 수 있, 수밖에 없는 그런 이유를 현장을 제가 봤거든요. 정말 아름답고 멋진 곳인데 제가 좀 막 도와드리고 싶은 그런 충동이 생기지만 저도 잠깐 다녀가는 길이라서 그렇게 하지는 못했는데 정말 예쁜 식물도 있고 앞으로 잘 병충해 관리해서 건강하게 잘 케어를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기 하우스에서는 이렇게 관엽이 식물도 있는데 대부분 사무실에서 많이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아이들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더 놀라웠거든요. 얘네들도 다 솜깍지 벌레 이런 게 많이 생기니까 통풍이나 환기가 잘 돼야 되는데 환기는 되는 것 같은데 통풍은 잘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대부분 이렇게 자세히 보면 건강한 잎이 안 보이고요. 여기에는 강아지가 네 마리가 있더라고요. 댕댕이가 이곳에서 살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우리 미를 생각하면서 강아지들하고 이렇게 또 남는 시간에 보고 영상도 찍고 예뻐하고 그리고 또 이 귀요미들 보면서 너무 행복했어요. 꽃보다 댕댕이를.